음, 도착해서 이 주간 격리를 하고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 나타나게 됐습니다. 마스크 쓰고 생활하기 힘드시죠? 저는 조금 힘이 드네요. 좀 벗겠습니다. 왜냐하면은 백만 불, 이 백만 불짜리 미소를 좀 보여주기 위해서입니다. 평화를 이루는 사람은 행복하고 하느님의 자녀라고 불릴 것이다 하셨으니 이곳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평화를 이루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하느님을 찾으며 함께 하느님의 사랑을 나누고 하느님의 자녀로서 평화를 이루는 삶이 되기를 저 또한 소망해 봅니다.
세상이 지어주는 무거운 삶의 무게로 사랑을 담지 못하는 내 안에 작은 그릇으로 어둠 속에서 움츠러들 때 당신은 알려주셨네.
내 안에 주님 닮은 사랑 있음을, 내 안에 주님의 빛 들어 있음을, 당신은 주님 닮아 우리 위해 기도해 주시는 분, 당신은 주님 닮아 사랑 가득하신 분,
거룩한 주님 닮은 착한 목자, 이 사제를 축복하소서. 양을 위해 목숨 바치는 거룩하고 착한 목자 되게 하소서.
우리의 영혼 구하는 그대의 고운 손길에 그분의 향기 전하는 그대의 아름다운 발걸음에 주님 축복 가득하시길 기도합니다.
당신은 주님 닮아 우리 위해 기도해 주시는 분, 당신은 주님 닮아 사랑 가득하신 분, 거룩한 주님 닮은 착한 목자 기사제를 축복하소서. 양을 위해 목숨 바치는 거룩하고 착한 목자 되게 하소서. 당신은 주님 닮아 우리 위해 기도해 주시는 분, 당신은 주님 닮아 사랑 가득하신 분, 거룩한 주님 닮은 착한 목자 기사제를 축복하소서. 양을 위해 목숨 바치는 거룩하고 착한 목자 되게 하소서. 거룩하고 착한 목자 되게 하소서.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신자분들에게 정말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제가 이곳에 와서 이 사 년이라는 시간을 함께 지낼 수 있었던 것은 먼저 하느님께서 보필해 주셨고 또 우리 신자분들의 그러한 기도 덕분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저도 어, 제가 뭐 성직자 이전에 하나의 인간으로서 또 나약하고 부족함 있는 그러한 사람이라는 것이죠. 그러한 부족함, 나약함을 또 덮어주고 또 끌어주면서 기도해주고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 그리고 물론 저도 제가 그렇게 나약함 속에 사목을 하다가 혹시 여러분들에게 뭐 아픔을, 뭐 상처를, 뭐 고의적인 아니지만 상처를 줬다면 정말 이 자리를 빌어서 용서를 청합니다. 그리고 어, 우리가 지금은 이렇게 함께 현세 세상 안에서 어, 주님의 잔치에 성찬에 참여하고 있지만 정말 우리 다음에 먼 훗날, 먼 훗날, 뭐 먼 시간이 지난 다음에 하늘에서 모여서 다시 한번 우리 천상잔치를 함께 했으면 좋겠다. 그때 그날까지 어디서든 건강하고 행복하게 또 서로를 위해 기도하면서 지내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여러분 그동안 고마웠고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